이렇게 약간의 디테일만 잘 챙겨줘도 토퍼는 훨씬 더 예뻐집니다. 오늘은 제가 실제로 작업하면서 지키는 토퍼 제작의 핵심 노하우 3가지를 아낌없이 공유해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토퍼 전문가 밝음토퍼입니다. 오늘은요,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하시는 고민 하나를 딱 해결해 드리려고 해요. 케이크토퍼, 다른 사람이 만든 건 너무 예쁜데 막상 내가 만들면 왜 이렇게 어색하지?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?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토퍼는요, 사실 능숙한 실력보다 작은 디테일이 훨씬 중요해요. 딱 몇 가지만 신경 써도 훨씬 깔끔하고 예쁘게 만들 수 있거든요. 오늘은 제가 실제로 작업하면서 지키는 토퍼 제작의 핵심 노하우 3가지를 아낌없이 공유해 드릴게요. 첫 번째 팁은 바로 폰트 선택입니다. 세상에 예쁜 폰트 정말 많죠? 그런데 토퍼용으로 예쁜 폰트에는 공통된 특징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반듯하고 두께가 도톰한 폰트를 선택해 주시면 실패할 확률이 확 줄어들어요. 제가 자주 사용하는 폰트를 추천드리자면 강원교육 튼튼체, 원모바일 POP체입니다. 그리고 폰트마다 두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는 폰트에는 두께의 수치를 미리 정해두는 것도 정말 좋아요. 실루엣 스튜디오에서는 오프셋 수치를 뜻하겠죠? 두 번째 팁은 그림이 적을수록 좋습니다. 그림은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? 라고 생각하셨나요? 그런데 제가 10년 동안 판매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요, 고객님들은 토퍼를 사는 게 가장 큰 이유가 그림이 아니라 메시지, 즉 문구였어요. 문구를 살리려면 그림을 많이 넣는 것보다 메인 아이콘 한두 개 정도, 꼭 필요한 포인트로 서브 아이콘 또 한두 개 정도 이렇게 구성하는 것이 훨씬 가독성이 좋더라고요. 대부분 저는 한 개, 두 개의 아이콘으로 중심을 잡고 비어 보이는 부분에만 작은 아이콘, 하트나 별 같은 걸로 살짝씩 채워주고 있어요. 세 번째는 두께와 균형 맞추기. 토퍼는 폰트와 그림의 조합이 정말 중요한데요. 저는 아이콘을 직접 그리는 게 아니라 외부 아이콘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다 보니 두께나 그림이 제각각인 경우가 많죠. 그래서 꼭 필요한 과정이 바로 정리하는 작업인데요. 제가 가장 신경 쓰는 건 그림의 두께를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주는 거, 그림과 글자의 크기를 조절해서 균형을 맞춰주는 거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업을 하다 보면 아주 미세한 빈 공간이 생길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이 공간을 그냥 놔두면 전체적으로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작은 공간까지 꼼꼼하게 채워주면 완성도가 확 올라갑니다. 자, 그럼 오늘 이 세 가지 기준으로 만든 토퍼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
강원 교육 튼튼체로 글자를 만들었고요. 그림은 2개 정도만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두께가 다 달라서 제가 오프셋으로 두께를 다 맞춰주면서 전체적으로 균형을 좀 잡아줬습니다. 다듬지 않고 완성해내는 것보다 이렇게 약간의 디테일만 잘 챙겨줘도 토퍼는 훨씬 더 예뻐집니다. 오늘 알려드린 3가지 토퍼 제작 꿀팁 꼭 한번 적용해 보시고 더 예쁜 토퍼 만들어 보세요. 네, 앞으로는 이렇게 토퍼 제작을 하는데 필요한 꿀팁들 많이 많이 전수해 드릴 테니까요. 밝음토퍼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도 꼭 챙겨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